어, 앉으니까 냄새가 좀 많이. <laughs>
홍어 먹는 거야? 으. 어때?
하나도 안 써. 그냥 해야. 아, 진짜? 응.
하나도 안 써?
하나도 안 써.
나도 한 입만 넣어줘봐.
하나도 안 그냥 톡 쏘는 맛이 하나도 없어.
응, 진짜.
아, 냄새가 이렇게 난데?
응.
응, 그니까.
완전 싼 거 같은데?
맛있어. 살짝 찍어서 넣고,
싸 먹어야 맛있네. 음.
홍어를 넣고.
그 마지막에 마늘 하나 먹고.
그리고 요거, 요걸 넣고, 그 다음에 여기 볶음김치를 살짝만 겉들이면
음. 음. 그러니까 마지막 마늘 먹어보자.
맛있다.
홍어 좋아.
조금 더 김치를 좀 넣으면, 요거 삼합이지.
이게 뭡니까?
아뭐. 음.
삼합.
으. 하나도 안 써.
몇 년 만에 먹어본 홍어 삼합의 맛은 어떨까?
그러네.
내가 하나도 안 써.
그러면 안 되지.
먹어봐 그냥.
마늘이랑 먹는 게 맛있을 것 같아.
이거 마늘 갖고 왔잖아.
그냥 먹는 게 맛있을 것 같아. 얼마 안 남았으니까 아니라
응. 근데 진공 포장인데
장작불이 세집니다.
보관 방법은 어떻게 돼 있어? 보관 방법?
이게 찌개가 좀 아쉽다.
본격적인 바비큐 시간입니다.
기름 올라온다.
그러니까.
코스트코 가면은
음.
민물장어를 팔거든?
어.
마트 중에 민물장어 제대로 되는 거 파는 데는 코스트코밖에 없거든? 그래서 민물장어를 사서 진짜 두꺼워.
응.
이 숯불에다 구워 먹으면, 야, 그때 숯불로 구워 먹은 거 중에 조개도 먹어보고 막 생선구이도 먹어보고 했지만 장어를 먼저 얘기해.
어. 맛있지.
장어 최고더라. 장어 소금구이 먹으러 가자.
오빠 아예 하나 이거.
아, 당신들은 나에 대해서 너무 잘 알아. <laughs> 너무 깊은 곳까지, 아픈 곳까지. 회장님, 회장님, 우리 회장님.
아, 좋다.
점점 비가 거세집니다.
이것도 운치 있네, 진짜.
음.
오랜만에 빗소리가 정겹습니다.
추억이다. 우리가 이렇게 텐트도 치고.
아, 나쁘지 않아.
해가 지는 모습을 유심히 바라본 게 언제였을까? 곁에 늘 있어서 소중함을 몰랐습니다.
I always try to not remember rather than forget.
어두워지자 랜턴을 챙기러 갑니다. <laughs> 앞에 있어?
아, 봐봐. 너 봐봐. 앞에 봐봐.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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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아, 근데, 어, 나 그런 거 있긴 있어.
응. 응. 이거 저, 딱 좋아. 이 낚시할 때도 편하고. 나오나?
켜봐. 아, 노란 불빛이네. 예쁘다. 와우. 켜보세요. 와우.
사케를 줬는데 안 먹는데.
작은 불빛 하나에 술자리 분위기는 더욱 익어갑니다.
나 좀 떨어지니까 아, 내가 이래서
이렇게 밤늦게까지 웃음꽃은 이어졌습니다.
아, 매력있다.
성격 되게 솔직하잖아.
편하고 좋지 뭐.
열정이 있는 애야. 뭐라도.
뭐 좀 조금 더 줬어?
동진의 모임은 서로에게 삶의 힐링, 사회에 지친 서로에게 위안이 되고 웃음이 되어주고 뭔가 브레이크를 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을 만들어준다? 가장 소중한 사람들이죠. <laughs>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소중한 사람들이죠. 제이의 가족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울겠다.
당신들 덕분에 내 살아가는 존재 의미가 있는 거고 열심히 살자. 내가 털어줄게.
이십 년이 지났지만 다음날 아침은 언제나 라면입니다. 전날 먹다 남은 불곱창을 넣었더니 국물이 더 좋습니다.
곱창 맛, 곱창 넣니? 아, 맛있게 나온다. 곱창 정도 맛.
냄새를 맡고 강아지 한 마리가 찾아왔습니다. 어떡하죠? 개님에게 줄 게 없는데.
형이 엘보 걸려서 아픈데도 고집을.
식사 후 아저씨 여섯 명이 예쁜 카페를 가보려 합니다.
아, 이따 꺾여지는 어, 깜짝이야. 어, 일로 가라.
길을 잘못 들어 가는 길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오.
오늘의 픽은 클래식이 흐르는 갤러리 카페입니다. 카페 밖에는 각종 조각들이 정원을 가득 메운 곳. 발 닿는 곳이 모두 예술작품인 이곳은 작은 계곡을 끼고 곳곳에 다양한 휴식 공간도 마련돼 있었습니다.
보내드렸습니다. 휴대전화 번호 끝자리 오공팔공 번 쓰시는 분의 희망의 함께했습니다.
클래식 라디오 채널을 고정해 놓은 이곳의 내부는 어떤 모습일까요?
이어서
내부 역시 인근 공방에서 만든 예술작가들의 작품으로 가득합니다. 라이브 공연도 하는지 기타와 피아노, 젬베도 한켠에 마련돼 있고 테이블 위 역시 예술가들의 작품 소개 책자와 작은 소품들이 전시돼 있었습니다. 남자 여섯이 앉은 곳 역시 미술 작품이 전시된 작은 방.
음, 맛있어.
음.
조각 케이크 두 개 정도는 뚝딱이죠.
밑에서, 어, 이건 딱딱한, 어,
이거 약간 파운드야? 딱딱한 거 보니까.
음, 파운드 같은. 코드 파운드.
파운드야.
약간 시나몬 맛이 나는.
아재들의 감성수다 시간. 다음번 가족여행 구상이 한창입니다.
여기는 도깨비도로. 오르막길처럼 보이는데 중립이야? 응.
오르막길처럼 보였어?
나 지금 오르막길처럼 살짝 보이는데?
어, 그래?
종점이래.
내려와. 우리가 오르막길 뭐야?
근데 내려가. 어.
신기하구만.
도깨비도로를 지나 들른 곳은 운주산에 자리한 비암사.
불상이
삼국시대에 지어진 사찰입니다.
있는 건 아닐까.
부처님.
그래도 우리는 동신회라고.
작지만 고즈넉한 사찰 한 바퀴를 산책합니다.
아니야, 여섯 명만 써.
그냥 아빠 이름 쓰고 가족 이렇게 쓰면 되지.
그래.
초록의 아름다움을 간직한 이곳은 세종의 대표적인 사찰이라고 합니다. 아늑한 모습과 고목이 조화를 이루고 있어 불자들보다 관광객의 발길이 더 많아 보입니다. 극락보전은 충청남도 유형문화재 칠십구 호로 지정됐다고 합니다.
그런가? 근데 고즈넉하게 예쁘다.
노을이 질 무렵 울려 퍼지는 범종 소리가 마음을 애잔하게 한다고 해 연기 팔경 중에 하나였지만 오래전 소실된 이후에 천구백구십칠 년에 세워진 범종각이 대신하고 있었습니다.
잠시 고문 밑에서 휴식을 취합니다.
되게 오래된 나무일 거야.
어.
한 오...
팔백오십 년 수령을 자랑하는 느티나무. 오랜 시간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그늘이 되줬을까요?
O N N N
한자 한자 가족의 안녕을 바라봅니다.
뛸 수 있을 것 같아. 우린 내 가족이니까. 다 들어가.
빼곡히 적은 가족들 이름 밑에 사랑, 건강, 그리고 행복을 적어봅니다.
그리고 골프?
아니야.
점점점 그리고 골프. <laughs>
오랜 시간 후에 다시 찾아도 이 자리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남자 여섯이서 떠난 추억여행. 일박 이일의 짧은 시간이었지만 긴 한 페이지를 접기에 충분한 시간이었습니다.